예, 안녕하세요. 일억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요즘 너무 자료가 안 올라오고 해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어, 워낙 바빠서 자료 준비를 못하고 있어서 올리지 못했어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자료를 준비도 못하고 올리면은 여러분들이 어, 너무 성의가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좀 자료를 좀 준비를 하고 이제 조금 준비를 하고 올려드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어, 올리지 못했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항상 어, 저 일억대 사랑해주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제 자료 꼭 보시면 제가 좀 더 축소를 해서 어, 더 확실한 번호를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는 확실하게 번호를 찍어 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어려운 결과가 많아요. 예. 그리고 제가 요번이 아닌 다음에 올려드릴 때 보면은 어, 회차별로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제가 찍어주는 거 중에 회차별로 안 나올 수 있는데 그 회차, 다음 회차 아니면 그 회차에도 꼭 나오니까 예, 그거 버리지 마시고 찍어주는 거 중에 버리지 마시고 꼭 가지고 가셔가지고 네, 다른 번호랑 합성이 돼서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는 이제 제가 이렇게 번호 찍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번호들이 저는 앞 그 요번 회차 아니래도 다음 회차에 꼭 나오는 번호를 찍어 드리기 때문에 예, 그 번호들은 예, 버리지 말고 거기서 조합을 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941회차 예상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제가 좀 시간 관계상 좀 빨리 설명드리고 간단히 이렇게 이번에는 간단히 했습니다. 다음에 정말 좀 더 성의 있게 좀 저기 해서 여러분들한테 상위 당첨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 소수가 나온 번호가 2번, 19, 17, 5번, 29, 37, 23, 41, 31이 나왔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어, 소수, 합성수, 3위배수, 끝수가 있는데 여기서 항상 한쪽에서 여섯 수 가지고 가려고 하지 마시라는 얘기는 제가 항상 드립니다. 그죠? 합성수도 마찬가지고 3위배수도. 당첨 결과를 보면 항상 소수 3개, 합성수 하나, 3위배수 2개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번호가. 네. 그러면 제가 자료 올려드린 건 못해도 5수는 꼭 나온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꼭 잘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전에 2번, 19, 17, 5번, 29, 37, 23, 41, 31이 소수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2번, 19, 29, 37, 41, 31번. 네, 이렇게 소수에서 추천드리고요. 네, 합성수에서는 38, 34, 4번, 32, 35, 10번, 40번, 14, 44, 1번이 나왔네요. 여기서는 4번, 32, 14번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제가 추천드린 거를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또 괜찮은 번호 또 가져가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이 번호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번호를 체크를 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번호를 체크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위배수에서는 42, 9번, 12, 39, 45, 18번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3위배수에서는 9번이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 많은 번호들이 있는데 9번 추천드리고요. 제가 제 자료 중에 제일 잘 맞는 게 끝수예요. 제가 끝수는 거의 해드리면은 그 끝수에서 이 번호에서도 끝수 가져가고 여러분들이 딴 자료에서 보신 끝수가 괜찮다 하면은 거기서도 제 끝수 말씀드린 거에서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끝수에서는 네, 1과 5번 끝수, 2번과 4번 끝수, 7번과 9번 끝수, 7번과 5번 끝수, 8번과 3번 끝수, 1번과 7번 끝수, 1번과 1번 끝수입니다. 여기서 중복된 끝수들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그 당첨번호 있잖아요. 그 앞전 940회차 당첨번호들에서 나올 수 있는 끝수들을 추출한 거기 때문에 네, 중복되는 끝수가 있는 겁니다. 네, 거기 그 번호들 중에 끝수 나올 수 있는 번호를 체크해 드린 거기 때문에 예. 제가 끝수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끝수는 1번 끝수, 네, 4번 끝수, 네, 8번 끝수, 네, 7번과 9번 끝수, 네, 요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일 유력하게 보이는 수는 이번 회차에 안 나온 수가 네, 7번과 9번 코스가 나오질 않았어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7번과 9번 코스도 좀 많이 추천 드리고 싶고요. 어, 11번과 41번이 중복수예요. 끝수 중복수로 제가 자료하는 거 중에, 그죠? 당첨번호 중에 11번과 41번이 끝수 중복수예요. 그죠? 그러면 11번과 41번 끝수 중복수로 되는 애들 끝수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번 회차에 안 나온다면은 뭐 다음 회차에도 꼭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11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왔죠. 그리고 41번이 1번과 7번 코스로 있어요. 그러면은 1번과 7번 코스는 거의 한두 수는 나온다. 한 수에서 두 수는 꼭 나오니까 여기서 끝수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항상 이제 날씨가 이제 다음 주부터 좀 추워질 것 같은데요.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코로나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꼭 좋은 빨리 이렇게 백신이 나와서 지금 많이 어려운 시기에 빨리 이렇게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그 소상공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신데 꼭 힘내시고 저도 항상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예, 지금 많이 소상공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문을 닫는데도 지나가다 보면은 문 닫은 데가 임대라고 나온 데가 엄청 많더라고요. 보니까 아 진짜 그런 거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뭐 진짜 코로나 하나 때문에 이렇게 타격이 크니까 네. 우리 소상공 하신 분들 꼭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네, 좀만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